만약 3천만 원 있다고 하면 어떤 아파트를 사야 될까?
일단은 먼저 당부드리고 싶은 게 3천만 원이 max로 있다면 그 돈 다 투자하면 안 돼요. 지금은 <laughs> 위험하니까 3천만 원 max로 있는 돈이 아니라 여유 자금이 3천만 원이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축 아파트, 구축 아파트 다 할 수 있어요. 3천만 원 갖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무슨 그런 데가 있어 라고 싶지만은 전국을 찾아보게 되면 그런 아파트들이 많은데, 예를 들면 구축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상급지라고 하거든요. 상급 아파트가 가격이 이렇게 오르게 되면 이 밑에 있는 곳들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따라 올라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대부분 알고 있는데, 이거를 바꿔 얘기하면 갭 메우기라고 하는 거죠. 흔히들. 그래서 상급지 아파트가 이렇게 가격이 오르면 밑에 있는 아파트가 원래 있었던 그 퍼센테이지에 맞게끔 갭 메우기를 한다. 이게 그냥 뭐 일반적인 아파트의 방법이잖아요. 투자 방법, 갭 투자 방법. 근데 이 밑에 있는 아파트들을 잘 흐름을 보고 들어간다면 소액일 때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은 뭐 1,000에서 많게는 뭐 1억 이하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보통은 소액일 때가 많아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연식이 좀 오래됐거나, 그 다음에 조금 위에 있는 아파트보다 뭐 상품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빠졌을 때, 그럴 때 이런 가격이 좀 저렴한 것들이 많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비 사업에 재건축이 아니라 재개발로 좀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재개발을 투자해라 이게 아니고요. 재개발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좋은 동네가 아니라 조금 많이 낙후되어 있어요. 특히 대규모의 정비 사업을 하는 곳들은 그 동네가 얼마나 안 좋으면 이게 대규모로 하겠어요. 옛날엔 좋았지만 지금 매우 안 좋은 곳이거든요. 그런 곳들이 뭐 급지로 굳이 순위를 매기자면 하위 급지였던 게 이 대규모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상위 급지로 좀 넘어갈 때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주택만 있냐? 그게 아니거든요. 거기에는 아파트들도 꼭 껴있어요. 근데 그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지금은 좋은 급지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가 점점 점점 이제 사업이 재개발이 가시화가 되고 뭐 이제 일반 분양을 할 시점이 되면 그 밑에 있었던 그 구축 아파트조차 후광 효과를 받게 돼요. 그리고 완전히 새 아파트로 재개발이 하나가 들어오고 또 다른 게 하나가 들어와서 동네 전체를 바꿔버리면 이 옆에 껴있던 요 녀석이 갑자기 보물이 돼요. 네, 보물이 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경기권에서는 성남, 수원이 예를 들 수 있는데, 성남이 거의 5만 세대 정도가 지금 정비 사업을 하고 있어요. 다 들어오게 되면. 근데 제가 18년도 초에 봤을 때에도 거의 한 3억 7천 하던 게, 그때 아파트가 래미안 금강인가 그럴 거예요. 산골짜기 저 위쪽에 있어요. 상위에. 그래서 남들이 거들떠도 안 봤던 아파트야. 근데 정비사업이 점점 점점 가시화되면서 18년도 거의 초반에 갭이 한 4천? 뭐 전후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걔가 지금 7억 5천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흐름만 좀 맞게 되면 이렇게 소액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는 지금 얼마예요? 갭이 지금은 뭐 2, 3, 4억 정도 나요. 그러니까는 많이 벌 수 있는 것. 뭐 수원의 팔달구 같은 경우에도 뭐 인계 파밀리에라든가 이런 아파트가 딱 정비사업 요 옆에 딱 붙어있는 아파트도 있어요. 옛날에는 정말 별 볼 일 없었던 그런 아파트가 지금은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도로도 옆에 정비를 막 해주고요. 뭐 아버지 그렇게 막 바뀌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국에 찾아보면 많다. 지금 대규모로 정비사업하는 곳들 뭐 울산도 있고 청주도 있고 창원도 있고 여러 군데가 많잖아요. 그렇게 급지가 안 좋은 곳에 구축 아파트들을 좀 보시면요, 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이실 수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시가격 1억 이하 요즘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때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저는 공시가격 1억 이하를 그냥 구축으로 바라보거든요. 근데 얘를 그냥 공시가격 1억 이하네 취득세가 좀 작네, 그래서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근데 이거를 그 입지가 안 좋거나 상품성이 좀 떨어지는 그냥 나홀로 같은 공시가격 1억 이하는 진짜 사면요, 이게 언제 오를지 몰라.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구축으로서 아까 전에 1번 얘기했었던 상급지에 상급 아파트에 갭매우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아파트인데 공시가격 1억 이하야. 그런 거는 다주택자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미리 진입해서 소액으로 투자하시고, 다주택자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전에 1번, 2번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자도 정말 들어가서 살 수도 있겠죠. 소액이다 보니까는 저렴할 때 들어가서 이제 조금 정비사업 할 때까지 좀 고생은 하시겠죠. 옆에서 막 공사하고 막 난리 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좀 고생은 하시겠지만 그 아파트들이 새 아파트로 다 변하고 아니면 상급지가 올라가는 순간에는 웃고 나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신축에서는 우리가 뭐 분양권의 미분양 아파트, 예전에 그 불과 한 1년 반 전만 하더라도 미분양 아파트가 전국에 엄청 많았어요. 지방에 뭐 진짜 내포부터 당진부터 서산부터 저 밑에는 목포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진짜 미분양 아파트 찾기가 좀 힘들긴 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지금 같은 시기에도 미분양 아파트가 더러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미분양 아파트가 지역적 흐름을 좀 고려해서 어느 정도 오를 수 있는 그런 뭐 지표들이 좀 있다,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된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진짜 뭐 소위 말해서 줍줍이거든요. 가서 내가 동호수 맞게끔 고르면 돼요. 그냥 줄 서 있는데 나중에 나한테 분양권이 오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그게 내가 입주할 때 대봤더니 한 1억 올라 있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미분양 같은 것들도 좀 봐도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가 그냥 피를 주고 산다고 하잖아요. 근데 주변에 공급이 엄청 많은 뭐 택지개발지구라든가 그런 데는 초피를 주고 살 때 막 옆에 아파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될 때가 좀 많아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내가 지금 이 피를 주고 사고 나서 입주할 때쯤에는 공급이 좀 없고 또 이게 가치가 나중에 내재 가치가 더 좋아질 거라면, 그 지역이 좀 좋아질 거라면 지금 사는 그 가격이 가장 저렴할 수도 있죠. 그래서 피를 조금 소액으로라도 좀 주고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건 실거주자 분들한테 좀 팁인데, 입주하는 아파트, 특히 대규모로 입주하는 아파트들을 좀 보셔야 되고, 두 번째가 대규모 입주하는 아파트가 이게 고구마 줄기처럼 뒤에 계속 계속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아파트들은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입주할 때 가격이 갑자기 쭉쭉쭉 떨어져서 많게는 막 제가 최근에 본 게 한 8천만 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시중가보다 이게 30%가 아니라 더 이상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내가 실거주하는 입장에서는 그 옆에 있는 구축 아파트라든가 기축 아파트를 보시면 그 기축 아파트보다 더 저렴할 때도 있어요. 그런 거는 내가 좀 대출을 받고 들어가서 소위 말하는 몸테크를 좀 하시다 보면, 그러면은 소액으로 진짜 대출 좀 받고 그다음에 내 돈 한 3, 4천만 원 들어가서 거주하다가 2년 뒤에 또는 한 3년 정도 되면 공급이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럼 가격 반영이 되면서 내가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그렇게 좀 투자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소액이 어려워요. <laughs> 네.
포인트가 3천만 원으로 하시는데 그걸 변화의 크기가 큰 것들로 접근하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투자자냐 실거주자냐에 따라서 전략이 또 나누셨잖아요.
그런가요? 맞아요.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네, 3천만 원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솔루션 주기가 쉽지 않은데 너무
네, 할 수 있죠. 아, 어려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궁금한 게 이게 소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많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묻고 싶습니다.
일단 소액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단기간에 급등을 하지 않아요. 그건 뭐냐면은 소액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뭔가 그 상품성을 가진 아파트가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저평가되어 있는 거는 나중에 빛을 발해요. 지금 빛을 발하지 않고. 그래서 소액 이꼬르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할수록 조금 더 길게 놓고 봐야 된다. 근데 그거를 단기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분양권 같은 경우에 전매로 막 단타로 하시는 분들. 근데 그거 여러 개 하다가 한번 물리면 <laughs> 좀 힘들잖아요. 막 중도금 대출 갑자기 꼬이고 막 그러면은 좀 힘드니까, 되도록이면은 소액은 시간을 좀 많이 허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아까 제가 솔루션 좀 줬던 거 중에서 정비사업이 있었고 공시가격 1억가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비사업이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사업은 중간에 가다가 뭐 조합장이 변경되거나 아니면 사업 단계에서 뭐 건설사랑 이견이 안 맞거나 그럴 때 늦어질 수가 있죠. 근데 나는 들어갈 때 3천만 원 투자했어. 한 4년 뒤면 나올 것 같아 라고 해서 내가 단정 짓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좀 두고 들어가시는 게 좋고, 그 변화 상황에 맞게끔 다음 플랜을 좀 준비하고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래서 유동 자산을 조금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고, 왜냐면 그 사이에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버리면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중간에 매도하게 되면 손해잖아요. 얘를 보유하고 끌고 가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어. 이걸 버틸 여력도 없으면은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공시가격 1억 이하도 마찬가지예요. 공시가격 1억 이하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공시가격 1억 이하만 보고 들어가면 1억이 넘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럼 투자자가 끊겨버려요. 끊겨버리면은 이게 물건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간 상태로 팔아야 되거든요. 매도를 해보셨으면 알겠지만 10% 내리면 팔리냐? 아니에요. 20%, 막 30% 내리다 보면 결국에는 또이또이야. 그런 또이또이 아파트를 내 금융비용만 계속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이 공시가격 1억 이하 아파트는 공시가격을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구축, 상급지에 갭 메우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실수요자가 어느 정도 내가 정말 괜찮다, 사람들이 그냥 여기 와서 살아도 괜찮다라고 하는 아파트를 사야지만 좋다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좀 피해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시가격 1억 이하라고 싸다고 아무 곳이나 다.
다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아까 말씀처럼 이게 공시가격 1억을 넘어버리면 이제 그 메리트가 없잖아요.
엄청.
그래서 정말 입지랑 수요 그거 잘 보고 가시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해가지고 뭐 흔히 하는 역전세 같은 거 맞아가지고 뭐 5천만 원 빠지니까 머리에 원형 탈모 오고 <laughs> 제가 그것 때문에 아내랑도 좀 별로 안 좋았고 또 스스로도 되게 힘들었고, 그러니까 저는 그때 재무 상황을 소위 말하는 풀빵 때렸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통장까지 다 일으켜가지고 내 돈 모은 거랑 해서 딱 들어갔는데 어느 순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정도 1,000만 원만 빠지겠지 했는데 갑자기 5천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힘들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플러스 우리가 유동자산을 조금만 더 확보한 상태에서 3천만 원을 내가 투자할 거라면 적어도 6천만 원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맞아요. 그리고 아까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버틸 수 있어야 된다.
맞아.
그러니까 저도 투자를 하면서 느끼는 게 이게 나의 생각대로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많죠.
근데 버텨야 되잖아요. 결국 버틸 수 있는 힘이 돈이잖아요. 그게 있어야 되니까.
돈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너무 타이트하게 자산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긴 해요.
돈 플러스 하나 더 있어요. 명의.
아, 명의.
왜냐면 대출을 받아야 되니까.
맞아, 요즘에는.
<laughs> 안 되면 대출이라도 받아가지고 그걸 버텨야 되니까.
아, 맞아, 맞아. 혹시나 소액으로 절대 사면 안 되는 아파트.
절대. 그죠. 일단은 뭐 아까 앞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일단은 물건보다는 지역이 더 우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 안 되는 지역이 있어요. 대구 지금 되나요?
안 됩니다.
네. 지금 소액 많아요. 대구 오세요. <laughs> 대구 가면 될까 안 될까를 염두에 두고 물건별로 보시지 말고 일단은 투자를 하실 때 지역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보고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지역에서 이 지역은 정말 지표가 상승 지표밖에 없어. 미분양 감소하지, 공급 물량 축소되지, 매매 가격 지수 같은 것도 이제 전고점을 가야 되지. 그런 것들을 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라면, 그러면은 저기 나홀로 아파트도 오르더라고요. 물론 그건 사면 안 되지만, 근데 정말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들어갈 때는 흐름을 보고 들어가는 거가 중요하다. 근데 그게 물건 흐름이 아니라 지역 흐름을 보고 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이런 물건들이 좀 애로사항들이 주변에서도 저한테 계속 연락이 와요. 들어가다가는 정말로 물리는 게 많아서 법인으로 사람들이 막 10개씩 사버리거든요. 되도록이면 이것도 분산하는 게 좀 좋다. 이게 왜냐면 그분 한 분으로 인해서 가격이 오르는 걸 수도 있어요. 내가 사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거야. 맞잖아요. 법인인데 내가 사고 가격 한번 올려서 누가 내놓고 또 사고 올리고 자기가 올려놓고 팔려고 하니까, 근데 그게 약간 나홀로 같은 거고 외곽 지역 거고, 그러면은 내가 팔 때에는 그 올린 만큼 다 내려가지고 팔아야 되니까 이런 것들은 절대적으로 조심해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계신 소시님들께서는 되도록이면은 지역 흐름을 보고 지역에 맞춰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아니면은 거들떠도 보지 마시는 게 좋다.
진짜 중요한 말씀. 이게 그 아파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지역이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흐름 분석으로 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무가 아닌 숲을 봐야 된다.
그게 중요하죠.
진짜 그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꾸 문의가 와요. 이 아파트 사도 될까요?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질문하면 안 되고, 이 지역 들어가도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게 맞죠. 네.
그것만 알아도 실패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지역 선정이.
지역 선정만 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투자할 때 그냥 좋은 경험만 할 수 있죠.
저희가 소액 투자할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아까도 공시가격 1억 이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확실히 오를 수 있는 공시가격 1억 이하 아파트 고르는 팁. <laughs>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역 흐름이 중요하겠죠. 예, 지역 흐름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저는 어떻게 좀 보냐면은 그냥 구축으로 바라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구축에서도 못해도 상급지 대비해서 10%의 안전마진이 있어야 돼요. 그걸 어떻게 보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거래가를 보면 돼요. 실거래가를 보고 이 상급지가 어떤 아파트인지를 잘 선정을 하는 게 중요해요. 내가 사는 아파트보다 조금 더 가격이 높고 상품성, 연식이 좀 더 좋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조사를 해봤을 때 소장님들 가면은 아, 나 요 아파트보다는 저 아파트 사람들이 살려고 해 라고 하는 게 상급지 아파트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상급지 아파트보다 이게 10% 싼 거를 이전에 과거 데이터, 과거의 실거래가를 계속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어느 정도, 아, 원래는 85% 갔는데 지금 막 75%네? 그러면은 조금 더 한번 고려해 보는 거고, 거기에 공시가격 1억 이하다? 그러면은 투자자 유입도 될 수 있겠구나. 왜? 취득세가 감면이 되니까. 근데 거기에 연식이 뭐 80년대 후반이네? 재건축도 가능성이 있겠네? 사람들이 혹시라도 동의율 같은 거 걷나? 이런 것들도 또 체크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이게 입지도 물론 다 중요하겠지만 이 요소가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가 되면 전체적으로 이 가격이 우리가 10%의 안전마진을 먹으려고 했던 게 근데 플러스 알파 뭐 20%, 30% 정도를 더 수익을 거두고 나올 수가 있겠죠.
아파트보다 좀 상위 입지인 아파트를 선정을 해서 그 좀 비교를 해봐야 되겠네요.
엄청 비교해야죠.
아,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의 상대평가라는 게 이렇게 계속 비교를 해야 되는 맞죠?
맞아요.
그런 부분인 거죠.
근데 그 비교를 잘 하셔야 돼요. <laughs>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비교를 했는데 그게 상급지 아파트가 아니라 <laughs> 오히려 뭐 동급이거나 하위 아파트를 잘못 잡으시면 안 되고요. 되도록이면은 조금 연식이 비슷한 것들, 아니면 조금 더 연식이 뭐 한 5년 뭐 그 이내에서, 이제 만약에 얘는 90년대 아파트인데 2010년, 2020년 아파트 잡아버리면 이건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딱 갈리거든요. 그게 아니라 거의 비슷한 90년대 뭐 초반 아파트, 후반 아파트를 뭐 이렇게 했을 때 거의 그럴 때는 보통 옆에 있는 아파트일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그런 아파트가 없다면은 바로 옆에 있는 동 또는 구, 그거에 좀 상급지 아파트를 잘 잡아서 이거를 좀 비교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그 아까 재건축 제가 말씀드렸죠. 재건축 같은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들은 보통 5층 이하거든요. 5층 이하를 좀 염두에 두시고 모니터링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